자, 반갑습니다. 어, 나인스쿨 강의기획부 실장 한정입니다. 자, 오늘은 어, 입시 초보자를 위한 대입 가이드 두 번째 시간으로 대학 입학제도와 학교생활 기록부에 대한 것들을 어, 전달하려고 합니다. 자, 대학 입학제도를 알아야 우리 아이가, 우리, 어, 내가 어떤 대학을 어떻게 준비해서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단순한 시험만 봐서 뭐 수능만 잘 봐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어, 좋은 길을 갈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는데 그 방법들을 잘 알아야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겁니다. 아주 기초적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들으시면 크게 어떤 거 어떤 것이 있다라고 포인트를 집어서 말씀드릴 거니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꼭 알아야 되는 과정이고요. 자, 대학 입학생 선발 방법입니다. 자, 보면 각 대학은 서울대가 삼월 말 사월 초를 기초로 해서 모든 오월 달 정도 되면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학들은 대학 입학생 선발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요강들이 이제, 어, 각 대학교마다 홈페이지에 다, 다 올라갑니다. 그런데 거기 보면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어요. 이름들이 너무 많고 도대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할 거라고, 어, 많기 때문에 학생들도 그렇고 학부모님들은 더 어렵다라고 얘기를 많이 말씀하시는데, 자, 우리는 이제부터 크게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대학 입학생 선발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이 있습니다. 자, 수시 모집이 앞에 있는 이유는요. 수시가 더 먼저 원서를 쓰고 정시는, 정시는 뭐냐면 수능으로만 대학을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수능이 끝나야지 원서를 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수시를 먼저 얘기를 하고 정시를 나중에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수시는 수능을 보기 전에 원서를 구월쯤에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학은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이 있구나라고 두 가지를 알면 되고, 자, 수시 모집은 다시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러니까 정시는 간단해요. 그냥 아, 수능으로만 가는 거구나. 수능으로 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수능이 끝난 후에 원서를 넣으면 되겠구나라고 하면 알면 되고, 수시는 다시 네 가지로 나뉩니다. 두 가지로 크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학생부와 학생부와 일반 특기자로 나누게 됩니다. 그죠? 학생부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학생부와 일반 특기자 요렇게 두 개 나뉘는데, 자, 우리 가장 많이 친구들이 가는 것이 학생부 종합 전형이고요. 그 다음이 많이 가는 게 학생부 교과 전형이고, 그 다음이 논술 전형이고, 그 다음에 실기 전형이 있습니다. 근데 실기 전형은 어, 실기 전형은 정말 그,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실기들을 통해서 대학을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예체능도 해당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고 하면 이거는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학생들이 대학을 간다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 학생부로 모집하는 전형 두 가지, 학생부 종합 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다. 그리고 일반 전형 중에서 논술 전형이 있다. 이 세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자, 논술 전형 같은 경우는 최근에 어때요? 모집하는 인원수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나 중학교 학부모님들이 생각할 때 논술 전형이라고 하니까, 아, 우리 아이가 글을 쓰고 글을 읽고 독후감 쓰고 뭔가 느낀 점을 쓰는 걸 되게 잘하니까 논술 전형 하면 되겠죠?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논술 전형이라는 것은 인문사회 계열과 자연 계열로 또 나뉘어져요. 자연 계열의 논술이라는 것은 수능의 수능, 수능의 수학보다 어려운 심화 수학을 문제를 풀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학을 정말 뛰어나게 잘하는 친구들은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인문사회 전형에서도 보면 사-, 인문사회 계열의 논술을 보면 거의 경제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경제 문제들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그 주제를 가지고 표나 도표나 뭐 그림을 보고서 그거에 대한 논지를, 어, 써내려가는 것이 논술 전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뭔 모르고 일반 전형이기 때문에 모든 아이들이 많이 논술 전형에 응시를 하는데, 어, 이거 시험 보러 갔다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고 그냥 이름만 쓰고 나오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논술은 우리가 초등학교 부모님들, 특히 중학교, 초등학교 부모님들이 글 잘 쓰면 되는구나 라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 인문사회 계열의 논술을 준비한다라고 하면 비문학을 조금 더 열심히 읽고 글에 대한 논설문이라든가, 그죠? 설명문이라든가 표가 있는 경제 쪽에, 시사 쪽에, 그쪽에 관계된 무언가를 읽어서 그 글을 가지고 자기, 자신의 논지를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논술 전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준비가 되지 않는다라고 그러면 조금 어려울 수는 있- 있고, 논술 전형은 상위권 대학에서만 하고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친구들이 보통 전형으로 갈 수 있는 게 뭐예요? 학생부 종합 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이에요. 어찌됐건 얘네들은 수시 모집 중에 학생부라는 걸 이용해서 학생부 종합이 있고 학생부 뭐가 있어요? 교과라는 것이 있어요. 아, 다시 한번 수시와 정시가 있고 정시는 수능으로 가는 거고, 그죠? 수시가 먼저 모집을 하는데 수시는 가장 많이 하는 게 학생부를 이용한 학생부 종합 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다. 논술 전형도 있지만 논술 전형은 좀 줄어들고 있는 추세다. 그죠? 음, 요렇게 정리가 일단 되실 거고요.
자, 이천이십이 년도 대학 전형별 특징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에는 자, 대학마다 요강을 발표했어요. 우리는 몇 명 모집할 거예요. 수시로 몇 명을 모집할 거고 정시로 몇 명을 모집할 거예요. 라는 게 나왔는데 이 비중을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수시가 육십팔 점 삼 퍼센트였고 정시가 삼십일 점 삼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어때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보면 정시가 어때요? 더 늘어나는 거 볼 수 있죠. 정시가 올해 수능의 가장 큰 특징은 정시가 늘어난다라는 거죠. 정시가 늘어난다라는 거, 요걸 봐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작년에 올 초에 학교에 들어간 이천이십일 년도에 대학에 붙은 학생들이 어떤 전형으로 많이 들어갔나라고 봤더니, 봤더니 자, 여기 보니까 여기서부터 요만큼은, 요만큼은 다 무슨 전형인 거예요? 요거는 수시 전형인 거죠. 수시와 그 다음에 여기는 정시인 거죠. 그럼 수시 전형 중에서도 수시 전형 정-, 중에서 가장 많이 들어간 전형이 어떤 건가 보니까 뭐예요? 학생부 종합 전형이 삼십이 점 일 퍼센트고 두 번째로 많이 들어간 게 뭐예요? 학생부 교과 전형이다. 세 번째가 논술이고 네 번째가 실기로 들어가고 기타 특기자들 일 점 팔 퍼센트고 그걸 뺀 요것이 육십이 점 칠 퍼센트고 그걸 뺀 삼십칠 점 삼 퍼센트는 뭐로 갔다? 정시로 갔다라는 거죠. 정시로 대학을 들어갔다라는 건 뭐예요? 수능 점수만 가지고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수시는 요만큼 있고 아, 학생부 종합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이 가장 많이, 많은 주류를 이루고 있구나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보니까 수시에서 학생부로 이용한 학생부 전형이 있었는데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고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어요. 그러면 학생부 종합 전형이 훨씬 더 어때요? 많이 들어갔죠. 삼십이 점 일 퍼센트였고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한 십칠 퍼센트 들어갔어요. 그럼 이름이 중간에 교과라는 말이 있고 얘는 교과라는 말이 있고 얘는 종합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럼 이것과 이것의 차이가 뭔가를 알아야겠죠. 그죠? 자, 그래서 비교를 해봅니다. 주요 평가 방법을 보니까 학생부 교과 전형은 정량 평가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정성평가라고 되어 있어요. 자, 학생부 교과 전형의 정량평가라는 것은 정해져 있어요. 일 등급은 자, 사 퍼센트까지 일 등급이고 이 등급은 십일 퍼센트까지야. 삼 등급은 이십삼 퍼센트까지야 라고 정확한 양이 정해져 있는 것이 학생부 교과 전형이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여러 가지 발달 사항 중에서 얘 아주 잘했네, 매우 잘했네, 그냥 잘했네, 보통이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을 정성평가라고 해요. 그래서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의 평가 방법이 다른 거죠.
자, 그리고 학생부 교과, 말 그대로 교과라는 말이 들어있으니까 내신 반영은 당연히 어디 가요? 교과 전형이 많겠죠. 그죠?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내신 반영, 반영이 지원 전공 관련입니다. 자연계 또는 이공계열 갈 적에 이공계열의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과학탐구, 수학 부분을 봐야겠다라고 하는 학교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원 전공 관련해서 내신을 반영한다. 교과 전형은 말 그대로 교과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내신은 구십 퍼센트 이상 확인을 한다는 거고, 비교과 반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교과, 즉 학교에서 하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과학 이런 것들을 뺀 비교과 반영을 학생부 종합 전형은 모두 반영합니다. 모두, 모두 반영을 하고, 그죠? 교과 전형은 어때요? 출결이랑 봉사 정도만 확인을 해요. 그리고 면접을, 교과는 일부 면접이 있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은 면접을 대부분 실시합니다. 그죠? 그리고 수능 최저라는 거 무슨 말이냐면 학생부 교과 전형에 원서를 냈어요. 내가 수시에. 그런데 그 학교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홍길동이가 접수를 했으면 너 그 대학에 그 과에 오려면 수능 국어, 영어, 수학은 최소한 몇 등급씩은 맞춰와 라고 하는 것이 수능 최저예요. 그래서 교과 전형은 네가 교과를 잘했으니까 우리가 뽑을 거야. 그렇지만 수능도 이 정도의 점수를 받아와야지 너 합격할 수 있어 라는 말인 거죠. 그래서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가 대부분 있습니다. 대부분 있어요. 자, 그리고 어, 경쟁률이 학생부 교과 전형은 경쟁률은 낮아요. 왜요? 공부도 잘해야 되죠. 실제로 서울 시내 대학, 서울 시내 상위권 대학에 들어가려면 학생부 교과 전형은 내신 등급이, 내신 등급이 일에서 이 등급 정도, 조금 더하면 이 점 오 등급은 최소한 돼야지 원서를 넣을 수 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일 등급은 몇이었어요? 상위 사 퍼센트고 이 등급은 상위 십일 퍼센트였어요. 그럼 우리 전교생이 만약에 내가 다니는 학교에 전교생이 삼백 명이다. 그죠? 그럼 이 등급 받으려면 십일 퍼센트니까 몇 명 안에 들어야 돼요? 삼백 명 중에 전교 삼십삼 명 안에 들어야지만이 어떻게 돼요? 내가 원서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경쟁률은 어때요? 종합전형보다는 경쟁률은 낮겠죠. 그렇지만 내신 등급은 어때요? 높은 거죠. 내신 등급은 아주 높아요. 요 정도에서 서울에 있는 대학을 들어갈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런데 학생부 종합전형은 수능 최저가 일부 의대나 간호대 등에 있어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에 중요한 것은 학업에 충실하고 다양한 활동, 자기주도적 참여 학생한테 유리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정말 공부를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학생들은 교과 전형에 도전해 볼 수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아, 학생부 종합전형에 어때요? 도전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어때요? 방향을 잡을 수 있겠죠. 음, 그리고 자기주도적 참여 학생에게 유리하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의 차이를 말씀을 드렸어요. 대부분의 아이들은 상위 십 퍼센트에 들지 않으면 보통은 어떻게 해요? 학생부 종합 전형의 수시를 목표로 잡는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죠? 자, 그럼 우리 계속 학생부, 그 다음에 학교생활기록부라는 것이 나와 있는데 우리 학교생활기록부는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학교생활기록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요? 우리 아이가 내가 학교 전교의 삼십, 아니, 십 퍼센트 안에 들지 않는다라고 하면 교과 전형으로는 준비할 수 없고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준비를 해야겠죠. 학생부 종합 전형은 자기주도적 참여 학생, 학생에게 유리하다고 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거기에 기본적으로 수시의 원서를 낼 때는 학교생활 기록부, 학생부, 그죠? 또는 생기부를 꼭 가지고 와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학교생활 기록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서 고등학교, 교과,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교과죠. 교과입니다. 교과. 그리고 과목, 단위 수, 몇 점에 몇 평균 얼마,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중요한 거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과목을, 수학 과목을 그다지 잘하진 않아요. 그다진 잘하지 않는데 시험이 점점 점점 올라갈 때마다 횟수가 첫 번째 일 학기 중간, 일 학기 기말, 이 학기 중간, 그 다음에 기말 가는 동안 이 아이가 어떤 수학, 뭐 수학 학교에서 무슨 동아리를 이용해서 수학을 좀 잘할 수 있는 뭔가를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그걸로 인해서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발표를 하고 또는 그걸로 인해서 성적이 올랐다라고 하는 것이 한 줄이 담임 선생님이 써주든가 해주겠죠. 그런 내용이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학생부 기재 항목 중에선 세특이라고 해요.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인데 줄여서 우린 보통 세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생부 기재 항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세특이에요. 그죠? 그래서 즉 내신과 세특 기록이 학종, 학종이란 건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과 불합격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되어 있어요. 못하는 건 상관이 없지만 이 아이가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건 얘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땐 이랬는데 고이 때 어 이런 변화가 있었네. 고삼이 되니까 어 얘가 또 이런 변화로 목표를 잡고 열심히 하고 있네 라고 하는 변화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 이런 생활부에는 세부 능력 특기, 그죠? 즉 세특을 잘 쓰는 거. 그래서 진로 선택 과목을 하는 것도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에 어떻게 쓰여지는가. 체육 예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부분이 잘 쓰여지만이 그거 가지고 원서를 낼 적에 필요한 것이 더 중요하게 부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학생부 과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 차로는 교과고요. 그리고 나서 교과를 뺀 나머지, 성적을 뺀 나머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세특이다 라고 하는 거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외부 활동들, 우리가 이 위에 있는 거 지금 했던 것은 교과 과목인 거죠. 진로 선택 과목, 교과에 대한 것들이고, 두 번째는 비교, 비교과, 즉 교과 외 활동이에요. 그래서 학생부에 또 보면 뭐 학, 학생 인적사항, 학적사항, 출결사항 그리고 있고, 지금 파란색으로 테두리 쳐져 있는 거. 그래서 수상경력, 독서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체험활동 이런 것들이 교과 외 활동인데, 이 활동들이 어떻다고 우리가 종합전형을 할 적에는 굉장히 어떻다고요? 중요하다고요. 얘가 이걸 가지고서 내가 어느 대학을 가기 위해서 독서활동도 그쪽 분야에 했고, 동아리 활동도 그쪽으로 했고, 봉사활동이나 진로체험도 내가 가려는 대학에 방향을 맞춰서 연관성 있게 발전된 모습, 변화된 모습으로 과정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활동들도 매번 어때요? 채워 넣어야 되는 거죠. 우리 그 전에 그런 드라마 있었죠. 음, 모 드라마에서 보면 어, 어떤 학생이 어, 아주 좋은 뭐, 어, 스카이 대학을 가기 위해서 동아리 활동도 하고 전교회장도 하고 뭐 봉사활동도 하고 뭐 스터디도 하고 그랬던 거 유명했던 드라마에서 보시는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학교생활 기록부 이 부분을 채우기 위한 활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채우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즉 대학을 가는 방향성과 목표와 그리고 변화되는 모습, 그리고 거기에 얼마나 타인을 배려하고 봉사하고, 어, 그런 기본적인 인성이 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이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에 잘 기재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학교생활기록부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중요한 거 굉장히 중요해요. 학생부는 굉장히 중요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교과 내신이고, 꼭 순서를 따지자고 하면 학교생활기록부에 이런 모든 것들이 들어가는데 교과 내신이 가장 중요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세특이 두 번째 중요하고, 세 번째 동아리 활동, 학교 내에서 하는 동아리 활동인 거죠. 그 다음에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그 다음에 진로 활동, 독서 활동 상황, 수상 경력, 자율활동, 봉사활동 이런 순으로 학교 생활부는 기록이 돼야 되고, 그리고 여기를 잘 채우고 해야지 종합전형이든 학생부 전형으로 갈 수 있는데 꼭 필요한 사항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까지는 이제 대학 입학제도는 어떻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갈 수 있는 거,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갈 수 있는 거, 그리고 학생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들을 잘 기억하셔서 어, 우리 아이가 어떻게 준비하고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상의하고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대학 입학제도와 학교 생활기록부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고 다음 강좌에서 다른 내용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